Hey everyone! 인터넷에서는 재밌는 짤들이 많죠. 이제는 저희가 사용하는 언어에도 녹아들었고 일종의 소통과 커뮤니케이션으로 사용되죠. 그래서 미국의 짤들과 이걸 의미하는 밈 오늘 알아봅니다. Let's go! 먼저 이 단어 자체를 이해해야겠죠? 밈. 이 단어가 처음 나타났을 때 밈인지 밈인지 참 논란이 많았는데요. 이제는 결론이 났습니다. 밈입니다. A meme is an idea, behavior, or style that spreads by means of imitation from person to person within a culture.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밈이라는 것은 아이디어나 행동이거나 어떤 스타일인데 이것이 전파가 된답니다. Imitation, 모방, 흉내 또는 따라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 문화 안에 사람 대 사람이 서로가 이렇게 따라하면서 전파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게 사실 짤이고 밈이죠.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재밌고 흥미로워서 누군가가 썼다가 이게 또 따라하고 유행 타고 다들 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짤은 또 이미지가 움직이는 걸로 많이 사용되죠. 이걸 미국에서는 나누는데요. 그냥 일반 짤은 밈으로 하고 밈 중에서도 움직이는 이미지는 GIF, GIF라고 합니다. 이건 파일 확장자의 이름으로 움직이는 사진이라는 파일 확장자의 이름인데요. 어떤 분들은 이걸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점하고 GIF라고 써 있는 것을. 예전에는 이거에 대한 발음 때문에 논란이 진짜 컸습니다. GIF인지 GIF인지. 그래서 이걸 만든 사람까지 찾아가고 서로 분석을 하고 결국에는 이건 결론이 났습니다. Graphic Interchange Format이라는 줄임말이라서 GIF로 하기로 했답니다. Graphic이 G가 센 발음이라서 GIF로 했답니다. 그래도 이게 거의 찍먹 부먹처럼 큰 논란이어서 사람들이 완전 나뉘었었습니다. 저도 원래 GIF파였는데 이제는 GIF가 익숙해졌습니다. 이것처럼 누군가 찍먹인지 부먹인지 결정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유명 짤들을 이제 몇 개 봐야겠죠? 첫 번째로는 Be like Bill, Be like Bill. 빌처럼 하세요 또는 빌처럼 되세요 라는 의미죠. 이건 오히려 하도 인터넷에서는 댓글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훈수를 두고 인생 충고를 하고 너무 과해가지고 좀 더 공익 광고처럼 빌처럼 사세요 이런 식으로 옳은 길로 충고를 하고 조금 더 약하게 이런 식으로 살자라는 식으로 간단하게 사용됩니다. 이런 포맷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빌이 나타나고요. 문구를 해석하자면 이게 빌입니다. 빌은 마트에 가서 휴지를 하나만 샀습니다. 빌은 똑똑합니다. 빌처럼 하세요.
이렇게 미국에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panic buying, 휴지를 많이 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썼다는데요. 이런 식으로 되게 심플한 그림, 심플한 영어를 통해서 밈화가 됐고요. 이 다음 거는 이게 빌입니다. 빌은 페북으로 메시지를 보냅니다. 빌은 이렇게 보내지 않습니다. 빌은 그게 짜증나는 것을 합니다. 빌은 똑똑합니다. 빌처럼 하세요. 이렇게 카톡이나 메시지를 한 단어씩 끊어서 보내는 것을 짜증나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빌이 밈화가 된 거고요. 물론 인터넷상에서 밈은 수만 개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만 오늘 가져왔는데요. 한 가지를 더 보자면 유명한 짤입니다. But that's none of my business. 이게 일명 punchline, 마지막에 재밌는 부분, 약간 반복되는 부분인데요. 그렇지만 내 일은 아니다, 내 알바는 아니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Kermit the Frog라는 머페츠의 옛날 캐릭터인데요. 이 상단 부분에는 다른 얘기가 들어가 있고 밑에는 But that's none of my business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뭔가 자신이 느끼고 깨달은 것을 또는 어떤 사람들에 대한 지적을 하고, 그렇지만 내 일은 아니지. 아, 뭐 난 신경 끄는 것이 편하지. 내 알바는 아니지. 이런 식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런 예를 하나 보시면 넌 돈보다 팔로워 숫자가 높지만 내 알바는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일침을 날리고 난 내가 알아서 살게. 넌 너가 알아서 살아. 하면서 약간 일침을 좀 순화해서 보내는 것 같죠? 또 다른 거는 헬스장을 육 개월 동안 다녔지만 똑같네. 그렇지만 내 알바는 아니야. 이런 식으로 약간 뭐라고 하고는 싶지만 약간 한 발 정도는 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침을 날리는 겁니다. 다음 밈은 정말 유명한 건데요. Grumpy Cat, Grumpy Cat. 이렇게 이름이 지어진 고양이 사진과 또는 이게 발전해서 일러스트까지 발전했는데요. Grumpy라는 단어는 사전에는 성격이 나쁘다고 나오지만 사실 그것보다는 그냥 기분이 안 좋고 좀 언짢고 신경질적이다, 뭔가 짜증이 나 있다 이런 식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가 뭔가 성격이 고약해 보이고 지금 언짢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상황에 이 사진을 많이 사용합니다. 아쉽게도 몇 년 전에 이, 고, 이 실제 주인공인 고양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인터넷에서 다시 이 밈이 떠오르면서 사람들이 추모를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건 진짜 재밌는데요. Rick Rolling.
Rick rolling이라고 합니다. 이걸 아예 동사형으로 쓰는데요. Rick Astley의 Never Gonna Give You Up 노래 아시나요? 이 노래는 딱히 그냥 무난한 노래고 유명했던 노래인데 언제부턴가 낚이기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친구한테 야야 이거 대박이야. 정부가 이런 것을 했대. 또는 진짜 중요한 문서니까 한 번만 봐줘 하고 보냈는데 링크를 열면 이게 나오고요. 또는 어디든 넣어보려고 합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어떤 교수님이 시험 답지라는 링크를 실수로 보낸 척하고 학생들이 그걸 누르면 이 노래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어떤 학생은 에세이의 앞글자를, 문장 앞글자를 따서 이런 가사도 만들었답니다. 참 재밌는 이제는 밈과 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흔히 말로도 사용되는 fail, fail, 실패다라는 뜻이지만 망했다, 완전 별로다, 진짜 실패네 이런 식으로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사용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fail은 어, 어떻게든 뭔가 잘못된 것, 실패한 것, 망한 것, 별로인 것 이런 부정적인 의미를 할 때 쓰는데요. 심지어 이런 사이트도 있습니다. Epic fail. 한국말로 하면 약간 대박 망 이런 느낌인데요. 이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실패하고 정말 잘못된 망한 사진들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이거와 행동도 하나 더 있는데요. Face palm, face palm, face 얼굴, palm 손바닥인데요. 그래서 손바닥을 이렇게 얼굴을 치는 것, 가리는 것 하면서 약간 아이고 정말 하며 탄식과 안타까움, 특히 망하거나 실패했을 때 하는 행동입니다. Facepalm과 fail이 뭔가 잘못되었을 때, 뭔가 잘못했을 때 많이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밈을 넘어서서 이제는 그냥 문화가, 새로운 문화와 새로운 행동 패턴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미국의 짤, 밈과 다양한 형태를 봤습니다. 인터넷 문화는 이제 소통의 한 방법이니 영어를 알려면 이런 것도 알아야겠죠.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